안녕하세요, 짱뚱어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이일 목요일 오후입니다. 오후. 이 날씨가 오늘 흐릿하고 곧 비가 올 것 같은 음, 그런 날씨입니다. 비는 아직 오지는 않았는데요. 예, 오늘 제가 오이 텃밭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주 전만 해도, 이 주 전만 해도 오이가 진짜 살까 죽을까 말까 살까 아, 이랬었는데, 이 주 영상을 보다가 아, 오늘 이렇게 나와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 보니까 오이가 버떡 지금 버떡버떡 자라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이쯤 돼 가지고 지금 한 달 조금 더 됐거든요. 어, 제가 오이 심은 지가 한 달 조금 더 됐는데, 아, 이쯤 돼서 추비를 언제 줘야 될까 고민 고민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예, 오이가 좀 탄력이 붙어야 아, 추비를 이렇게 줄 수가 있는데, 아, 날씨가 오월 초에 너무 날씨가 안 올라가 가지고 정말 이 오이가 안 크더라고요. 근데 요 근래에 요 며칠 사이에 온도가 좀 올라가면서 어, 이렇게 오이가 어, 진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이렇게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어, 밑에 곁순하고 어, 오이하고 어, 이렇게 좀 절단을 하고 에, 추비를 에, 주려고 어, 이렇게 지금 추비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짱뚱어는 추비를 어떤 걸 선택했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이의 첫 번째 추비는, 저는 오이는 바로 열리면서 바로 달리기 때문에 에, 질소가 많이 없는 에, 이, 이 슈퍼 원액하는 요 비료를 선택을 했습니다. 아, 질소가 십이 퍼센트, 인산이 육 퍼센트, 어, 카리가, 에, 칼리가 팔 퍼센트, 어, 고토가 이 퍼센트, 어, 붕소가, 어, 영 점 이 퍼센트, 칼슘 육 퍼센트, 어, 유황 육 퍼센트 요걸 선택했습니다. 어, 요거를 선택을 요거를 했는데, 에, 자, 그러면은 어떻게 추비를 주느냐? 아, 저는, 어, 저는 지금 이 오이나무 사이사이에 페트병을 이렇게 지금 한 개씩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에, 제가, 어, 페트병에 이 한 컵씩, 지금 요 한 컵씩 지금 요리 넣어놨어요. 이래 보시면은 저 돌멩이 하나 넣어놓고 그 위에다가 이 보이시죠? 어, 이것도 마찬가지 이렇게 예, 붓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제가 물을, 예, 물을 이 반절, 페트병에 이 반절 정도, 어, 이 지금 페트병에 이 페트병에 반절 정도 물을 채워줄 겁니다. 예, 삼 일에서 사 일, 일주일에 두 번씩 유월 십오일까지, 약 삼 주에 걸쳐서, 어, 삼 주에 걸쳐서, 어, 이 비료를 다 물로, 어, 녹여 가지고 다 줄 거예요. 그럼 유월 십오일이 지나면, 유월 십오일이 지나면, 어, 이제 여기에 주었는 추비가 싹 사라지고, 사라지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 페트병을 뽑을 겁니다. 요 페트병을 뽑고, 어, 제가 여기에 단도리를 새로 해서, 새로 해서, 어, 새로 해서 여기에다가 오이 씨앗을 심을 거예요. 오이 씨앗을. 어, 여러분들 이렇게 오이를 텃밭에 이렇게 심어보면, 심어보면 정말 열 개 이상 진, 정말 따먹기 힘듭니다. 텃밭의 고수들이 아니고는 정말 진짜 열 개 이상 따먹기가 오이가 상당히 힘듭니다. 에, 오이를 이렇게 한번 심어보면 실제 장마가 시작되면서 따먹기 시작해가지고 장마가 끝나고 팔월 더위가 오기 시작하면 계속 오이가, 요즘에는 오이가 마디마디 열리잖아요. 이렇게 마디, 첫 마디 열리고 두 마디 열리고 마디마디 가면서 오이가 열리기 때문에 오이가 순식간에 달립니다. 어, 작년에도 제가, 예, 오이를, 예, 저는 이제 이걸 퐁당퐁당으로, 어, 오이를 달리게 할 거예요. 퐁당퐁당으로. 애초부터 아예 그냥 애초부터 이놈, 만약 이놈 오이를 살렸다 하면은 이놈은 바로 반드시 자르고, 이놈 살렸다 하면은 그 다음 오이 이놈, 이놈 자르고, 이런 식으로 퐁당퐁당으로 애초부터 가지고 갈 겁니다. 이놈을 이 오이, 오이가 달리는 대로 이렇게 끌고 올라가면 실제 오이를 많이 따먹을 것 같지만 많이 못 따먹어요. 이 하방에 이놈이 크게 되면 이놈이 적고, 다시 이제 이놈이 적으면 다시 이놈 크면은 이놈이, 이놈 크게 달리면 이놈 적고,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이게 다, 다 키워 먹으려고 하면 상당히 힘들고, 퐁당퐁당해서, 퐁당퐁당해서 따 먹어도, 키워도 실제 열 개 이상, 저는 열 개 이상 분명히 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 우리 텃밭, 우리 형수님도 그렇고, 이거 텃밭에 지금 한번 가보시면, 예, 저번에 구더기를 저 같은 경우에 파가지고 이제 한 경우, 그런 경우는 이제 오이나무가 그래도 상당히 조금 오래 가요. 오래 가지만, 예, 텃밭에 여러분들 멀칭 해가지고 비닐이 이렇게 씌워, 멀칭 해가지고 비닐이 이렇게 싹 씌워가지고, 어, 두둑이 적은 상태에서 오이를 심었다라고 하면 진짜 오이 한 다섯 개 정도 따먹으면, 어, 팔월 달에 무더위가 와버리면 위에 올라가서 죽어버린단 말입니다. 에, 그래서 뭐 어떤 분들 보면은 요 위에를 적심을 해가지고, 요 위에를 적심을 해가지고, 적심을 해가지고 이 하방에서, 어, 옆가지가 하나 나오면 그놈을 키워가지고 이렇게, 예, 오이를, 예, 다시 따먹으려고 하는데, 예, 저도 진짜 그래 한번 해봤거든요. 그래 한번 해봤는데, 예, 사실 그, 거기에서 오이, 오이가, 오이나무가 거의 시들시들한 상태에서 그 순 다 자르고 옆가지 하나 아들 순 뭐 한두 순 키워가지고 거기에, 예, 오이를 달려고 하니까 상당히 어렵고, 그 오이도 맛도 없어요. 거기 달리는 거는. 새로 씨앗을 심어서, 여기에 새로 씨앗을 심어서 새로 씨앗을 심어서 새롭게 나, 예, 새싹이 올라오면 거기에서 열리는 오이가 오히려 더 맛도 있고 뭐 또 뭐 싱싱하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작년에 같은 경우도 저도 지금 이, 이 오이나무 사이에, 오이나무 사이에 오이를 전편에 보면 그런 게 나옵니다만은 작년에도 그렇게 했거든요. 작년에는 두 번을 심었어요. 두 번. 가을까지 두 번을, 가을 오이까지 여기다 심었는데, 예, 올해는, 올해는 세 번을 심을 겁니다. 세 번. 유월 십오일 날 심고 팔월 초에 심고, 어, 이런 식으로 세 번에 걸쳐서, 어, 오이를 여기 이, 이 자리에다 이대로 심을 거예요. 단도리 해서, 어, 유월 십오일 날, 에, 제가, 에, 오이를 심는 모습, 어, 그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실제 이 올게 오이는 가을 서리 올 때까지 쭉 가면서 따먹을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이나무 저 우리 텃밭에, 에, 텃밭에 지금 그 옥수수 심어놓은 그 자리에 옥수수 나무를 한 개를 뽑아내고 그 구간 구간에 옥수수 나무 대를 이용해서 오이를 또 구간에, 예, 장마철에 씨앗을 또 심습니다. 팔월, 예, 장마가 끝나갈 무렵 칠월 한 이십오일 정도에 오이 씨앗을 한 오십 개 정도 심을 거예요. 어, 그러면은 최소한, 어, 오십 개 심으면 백 개 이상, 오이를 백 개 이상, 백 개 이상 더 땁니다. 실제. 가을 오이는 또 이 봄 오이처럼 막 구간구간 가다 떨어지고 그러질 않아요. 막 말라, 한 번 열면은 가을 오이는 진짜 열리는 대로 많이 안 죽고 계속 열리더라고요. 끝까지, 서리 올 때까지, 예, 마지막까지 열립니다. 어, 여러분들을 저 따라서, 어, 저 따라서, 예, 올게 오이 저 따라서 가을 서리 올 때까지 한번 짱뚱하고 같이 이렇게 오이 한번 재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 아까 오이를, 저 추비를 주면서, 어, 추비를 이렇게 추비를 주고, 추비를 주고 밑에 하방에 있는 이 오이하고, 오이하고 순, 어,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줄기순 있잖아요. 줄기순 이런 것들도, 예, 가다가 이렇게 끊어 주시면 돼요. 예, 끊어 주시면 오이 상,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되고, 어, 지금 퐁당퐁당, 지금은 제가, 예, 오이를 약간 살려두기 위해서 지금은 놔뒀지만, 어, 며칠 있다가 이 퐁당퐁당으로, 어, 이놈 살리고 이놈 죽이고 이놈 살리고 그 다음은 죽이고 이 자를 거예요. 예, 그렇게 잘라도 오이가 상당히 이제 많이 따먹어요. 예, 그냥 뭐 다 키우겠다고 이렇게 키워봐야, 예, 다 키우겠다고 다 키워봐야 이 하방에 하나 달리면 그 위에 거는 얇아집니다. 여러분들, 에, 뭐 시설 하우스 안에서 관주를 정확하게 해주시는 분들이야 뭐 열리는 쪽쪽 따먹을 수 있겠지만은, 어, 실제 오이를 재배, 우리 텃밭에 재배하면은, 에, 수분 관리와 물 관리가, 어, 거름 주기가 수분, 어, 물 관리와 그 거름 주기를 진짜 정성대로 잘 못하기 때문에, 에프엠대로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따먹기는 상당히 힘들어요.
예, 그래서 아예 애초 처음부터 퐁당퐁당으로 이렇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텃밭에서는 오히려 그게 예, 더 유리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지금 하방에 있는 예, 이 가위, 저, 쳐져 있는 어, 순하고 어, 낙엽하고 이게 오이도 한 개씩 따주고 이렇게 오이 땄어요. 어, 따주고 다 따줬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줄기순, 줄기순 어, 다 따주시고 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올해 여름에 에, 오이 냉국은 내가 재배했는 음, 텃밭에서, 텃밭에서 내가 재배했는 예, 오이로 이렇게 먹을 수 있다. 어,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오이 텃밭에 추비를 이렇게 예, 줬다 하는 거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